안녕하세요. 채널 디알에스의 드로이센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알아봐야 할 긍정적인 사고와 상황이 호전되는 타이밍을 잡기 위한 milestone을 어떠한 이슈로 설정해 보는가에 대해 진행하다 말았었죠. 각각의 설명 중에 잊지 말고 기억하셔야 할 몇 가지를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현재 상황의 원인이 없어졌는가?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주제고요. 두 번째, 어떻게 항공업과 여행업의 상황이 호전될 것을 미리 감잡을 수 있을 것인가? 세 번째, 타격을 받은 여행심리는 회복이 되어가고 있는가? 자, 그러면 두 번째 주제인 어떻게 항공업과 여행업의 상황이 호전될 걸 미리 감잡을 수 있나? 와 연동돼서 보게 될 요소가 뭐가 있냐? 지난 영상의 마지막 질문이었던 질병의 확산세가 멈춰도 한동안 항공업과 여행업이 쉽게 해동되진 않을 것이야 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이라는 국가의 주요 소득원, 소득 분야는 무엇인가요? 바로 수출, 중개무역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의 대립으로 인한 경제적인 고심이 많은 나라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한국이 관광 주력 국가라던가 혹은 관광이 국가 수입 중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어떻게든 해당 분야의 상황을 빠르게 정상화시키는 데 주력하겠죠. 자, 대표적인 예로 유럽을 한번 볼게요. 그리스는 유월 십오일부터 일부 외국 관광객 입국을 허용하고 칠월 일일부터 외국 관광객의 입국을 전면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유월 삼일부터 프랑스, 오스트리아, 스위스 등과 접한 국경의 재개방, 국내선과 국제선을 재운항하면서 쉥겐 협약 가입국의 관광객도 허용하기로 하였는데요. 쉥겐 협약이란 건요, 가입국 간의 이동자유 보장 협약으로서 스물여섯 개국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유월 십오일 독일, 스위스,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 등과 국경을 재개방하기로 했으며, 독일은 유월 이십오일부터 프랑스, 스위스 등과의 국경 통제를 완화하기로 했다네요. 자, 이렇게 보면 유럽에 있는 국가들은 서로 인접 국가나 그 외의 국가들의 입국 허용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죠. 아니 근데 왜 이런 국가들이 아직 코로나 이슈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외국인들을 자국 내에 들이려고 할까요? 바로 그들의 주요 수입원 중에 하나가 관광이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놀러가는 동남아도 마찬가지죠. 베트남은 해외 관광객들을 다시 놀러오라고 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본인들의 경제 활성화가 이유고요.
이거 정말 웃기는 상황이죠. 어마어마한 수의 한국인이 방문해서 막대한 관광 수입을 올리고 중국에 위치한 한국 공장을 적극 이전 유치해서 관계에 대해 신중할 법도 한 베트남이 자국을 방문했던 한국인들을 무례한 방법으로 사전 협의 없이 개 취급하듯이 해놓고 이제 와서 다시 놀러오라뇨. 근데 얘네도 경제 상황이 이렇게 안 좋아진 마당에 주수입원을 그냥 버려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저기 관광의 중요성을 이야기한다고는 하지만 사실 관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요 수입원 중에 하나를 다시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네들을 위해서요. 그냥 살기 위해서. 같은 맥락으로 움직임을 보이는 게 또 있죠. 바로 항공사입니다. 위에 언급한 소속 국가의 움직임에 맞추는 것도 있겠지만 주요한 이유는 역시 그냥 이대로는 뭐 죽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든 일단 운항을 재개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왔죠. 현재 항공사들은 대부분 재운항의 계획을 유월이나 칠월로 변경을 해놨었던 상태예요. 이런 부분이 단순히 그냥 오늘 아니니까 내일, 내일 아니니까 모레 같은 주먹구구의 계획이 아닌 영업을 완전히 중지한 상태로 버틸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세워놓은 계획이겠죠. 물론 이 부분은 다시 또 바뀌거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많은 항공사들이 조심스럽게 공식적으로 운항을 다시 재개해 보겠다라고 선언하는 곳이 늘고 있어요. 자, 이런 트렌드는 왜 나오고 있는 건가요? 이게 단순히 본인들 죽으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마지못해서 질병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위험성을 껴안고라도 나살기 위해서 하는 단순한 그런 행동으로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들 유발 노아 하라리라는 세계적인 석학을 알고 계신가요? 보통 이제 우리가 유발 하라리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사람은 사실 한국에서는 사피엔스라는 책을 쓴 사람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역사학자고요. 이 사람 쓴 책 중에 The World After Coronavirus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부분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직면한 두 번째 중요한 선택지는 자신의 나라만을 고려하는 고립과 국제적으로 결속하는 것, 이 둘 사이에서 결정해야 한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 자체와 이로 인한 경제 위기는 국제적인 문제이며 이것은 국제적인 협조에 의해서만 효과적으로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문을 닫고 질병이 가라앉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주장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이에 관한 다른 부분들을 더 언급했지만 그 중에서 여행에 관련된 그의 생각을 들어보면 또한 여행에도 글로벌 협약이 필요하다. 몇 달이나 해외여행을 멈추는 것은 엄청난 어려움을 초래하게 되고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데 장애 요소가 될 것이다. 각 나라들은 과학자, 의사, 기자, 정치인, 사업가 등 최소 필요 인원들의 국경을 넘나드는 왕래를 위해 협력할 필요가 있다.
이는 출발 국가에서 미리 사전 검사를 마친다는 국제협약을 맺는 것으로 가능할 수 있는 일이다. 만약 이런 방식이 주의 깊게 잘 실행이 된다면 도착 국가에서도 당연히 그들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 유발 하라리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이게 진리가 될 수는 없을 거예요. 아, 근데 딱히 이 사람의 이야기에 논리적으로 반박할 부분이 보이지는 않죠. 국제적인 교류가 멈출 수 없다는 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그 사이의 단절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동안 어쩔 수 없이 아주 심각한 상황을 벗어나려고 잠깐 진행을 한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국제적인 교류를 시작해야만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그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엄청나게 많은 확진자를 내던 상황에서 지난 영상에서 말한 부분처럼 조금씩 더 악화되는 것보단 그 추세가 천천히 감소되어가는 중인 거는 확실해 보이고요. 항공업과 여행업에 종사를 하는 분들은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과연 이 업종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자극적인 전달을 위해 패키지 여행이 앞으로 없어질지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처럼 단순히 레저라는 세그먼트 하나로만 돼 있나요? 우리가 보통 말하던 상용, 마이스 등 해외를 방문하는 모든 형태의 업무를 담당해온 곳이 항공사와 여행사입니다. 물론 이들의 비율이 놀러가는 이들의 비율보다 적은 건 분명하지만 필수 불가결한 인원을 시작으로 점차 놀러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안전장치와 규칙을 마련해서 얼어붙은 수요를 움직이게 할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바쁘게 움직여야 할 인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회사는 아직 구조조정을 통해 급하게 덩치를 줄이는 걸 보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되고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너무 꿈같은 얘기죠. 뭐 나보고 어떡하란 거야? 내가 나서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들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나라는 사람이 혼자 나서가지고 뭐 해결할 방법 이런 건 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상황이 태평했을 때, 평화로웠을 때, 서로가 전문가라고 자부하면서 자존심을 걸어댔을 때를 생각하면서 언제 상황이 좋아질지 각을 재볼 때입니다, 지금은. 하지만 각을 잰다 하더라도 이걸 내가 원할 때 인위적으로 상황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부딪혀서 각 나라와 항공사에서 우리가 상황의 길흉을 점쳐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바이러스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우리가 놀러갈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꼬셔가지고 시험적으로 해외에 보내보자 이런 부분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좋던 좋지 않던 교류를 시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행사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지금 판매하는 상품으로서 해외여행 상품을 적극적으로 올릴 수가 없죠.
운항이 없으니까요. 비행기가 안 다니는데 해외여행 상품을 걸 수가 없죠. 그럼 뭔가를 해보려고 한다면 적어도 일 차적으로 항공사에서 운항이 시작되는 시점이 있어야 시도를 할 수 있을 거고, 그게 성공을 하던 실패를 하던 결과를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모든 상황들이 이유야 어쨌건 간에 지금 유월, 칠월을 시작으로 조금씩 움직이는 스타트 지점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두 번째 milestone이에요. 지금까지 복잡하게 말을 했는데 또 다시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 조심스럽게 교류의 문을 여는 곳이 얼마나 많아지고 있는지 계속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몇몇 관광 수입을 위한 나라만 펼치는 행위가 될 건지, 아니면 국제적인 단체 행동으로 아예 트렌드가 될 것인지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해 계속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국가나 항공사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를 본다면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 앞으로의 상황이 더 절망에 빠질지 아니면 조만간 희망으로 바뀔 날을 가늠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감이 잡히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확인할 세 번째 milestone은 바로 이런 교류나 운항이 시작된 후에 그것이 원인이 된 확진자 수의 증감입니다. 만약 이런 운항을 통해 확진자 수가 확실히 증가로 돌아선다면 아마도 우리가 막연히 느껴왔었던 그런 최악의 불길한 미래로 갈 확률이 더 많아질 거고요. 이런 교류에서 발생하는 확진자 수의 감소나 아예 증감이 없는 상태가 된다면 긍정적인 미래로 갈 확률이 더 많아지는 거겠죠. 특히 이러한 변화가 급격한 수치를 보이거나 절대값에서 적은 수를 보인다면 우린 지금 한숨을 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구체적인 회복 방안에 대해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 다시금 빠르게 일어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유발 하라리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심각한 상황의 해결을 위해 국수주의적인 고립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국제적인 교섭으로 방향을 잡았는지에 대한 파악이 필요하고요. 이 파악과 더불어 시작해보는 유월, 칠월의 도전은 항공업과 여행업이 재기할 시기를 예측하게 할 중요한 신호가 될 겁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 요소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요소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시기에 확인해 봐야 할 세 번째 요소, 즉 타격을 받은 여행 심리가 회복이 되고 있느냐, 여행 심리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행업이 다시 활기를 띠기 위해 유월, 칠월에 확인을 해봐야 할 요소, 그 시리즈물 다음 편에 대한 부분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채널 디알에스의 드루생과 함께하고 계십니다.